안녕하세요. 다이어트킴 DAKIM입니다. 이번에 진행할 다이어트는 덴마크다이어트. 계란 이십육 개, 자몽 열두 개, 일명 계좌 다이어트. 다킴이 덴마크다이어트를 일주일간 성공할 수 있을지 함께 보시죠. 시작 전 몸무게를 재봅니다. 칠십오 점 구 킬로그램네요. 그동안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움직임도 없었던 결과 요요 요요 오기 전 칠십 킬로그램. 내가 내가 요요라니! 충격받고 바로 시작했어요. 호밀 식빵도 준비. 열심히 하려고 식단표를 냉장고에 붙여놨어요. 일 일차 아침 계란 아홉 개를 삶아줍니다. 자몽은 주스 만들려고요. 자몽에 물 백 밀리리터를 넣어주고 믹서기로 갈아줍니다. 자몽 주스 완성! 인스턴트 커피 가루를 부어줍니다. 오, 찬물에서도 잘 녹아서 좋네요. 토스트도 구워줍니다. 이렇게 준비 완료! 비장한 마음으로 일 일차 아침을 시작합니다. 작심삼일이 되지 말자 다짐하면서 먹는 중. 토스트도 있고 계란 세 개나 먹어서 배부른 한 끼였어요. 일 일차 점심입니다. 호밀 식빵이 일반 밀가루 식빵보다 더 고소하네요. 점심도 든든하게 잘 먹었어요. 일 일차 저녁은 계란과 야채 샐러드입니다. 저는 샐러리를 못 먹어서 오이와 상추에 치즈를 곁들여서 먹었어요. 저녁은 커피를 연하게 마셔줍니다. 일 일차 아침에 계란과 자몽을 냠냠. 커피를 왕창 부었어요. 덴마크다이어트 식단에 왜 커피가 있는지 알겠더라고요. 커피를 마시면 정신이 번쩍 들어요. 일 일차 점심은 자몽 주스, 진한 커피 한 잔, 계란 한 개. 좀만 버티자, 저녁에 고기다. 일 차 저녁입니다. 드디어 소고기예요. 파슬리도 뿌려주고 브로콜리도 구웠어요. 소고기 스테이크 완성! 덴마크다이어트 중 한 줄기 단비 같은 고기, 평소에 먹는 스테이크보다 맛있었어요. 커피도 한 입 마셔주고 레몬즙을 뿌린 샐러드를 먹으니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.
삼 일차 아침 또 계란과 자몽입니다요. 저염식으로만 먹어서 그런지 살짝 어지러웠어요. 그래서 계란에 소금을 찍어서 얌. 삼 일차 점심입니다. 호밀식빵 토스트가 고소하니 내 입맛에 딱 맞았어요. 블랙커피랑도 잘 어울립니다. 이 자몽이 유독 신맛이 강한 자몽이었나봐요.
아,
삼 일차 저녁입니다. 닭다리살에 마늘을 왕창 넣고 푹 끓여줬어요. 다이어트 중 기력이 없어서 마늘 닭다리 백숙을 끓였어요. 따뜻한 마늘 닭다리 백숙을 먹으니까 기력이 다시 회복되는 듯합니다. 샐러드도 얌얌 먹고 계란도 클리어! 사 일차 아점입니다. 텐션이 낮아서 그런지 눈 떠보니 오후. 그래서 아침 점심을 함께 먹었어요. 사 일차 저녁입니다. 시금치만 먹기 좀 애매해서 올리브유에 버섯과 마늘을 구웠어요. 시금치에 스리라차 소스를 뿌려줍니다. 저녁 완성! 시금치와 스리라차 소스. 헛! 예상보다 맛있었어요. 버섯은 올리브유에 구워서인지 기름져서 고기 맛이 나요. 커피도 호로록. 오 일차 아침입니다. 자몽은 신맛이 강해서 주스로 만듭니다. 오 일차가 되니 계란이 질리네요. 그나마 아침에 커피는 좋군요. 오 일차 점심입니다. 저번에 시금치에 스리라차 소스를 뿌렸더니 맛이 괜찮아서 또 스리라차를 뿌려주었어요. 토스트도 얌얌. 계란 먹다가 닭이 될 것 같았어요. 오 일차 저녁, 생선구이가 너무 맛있었어요. 유튜브를 시청하면서 여유롭게 저녁 식사를 얌얌. 육 일차 아침, 자몽주스 한 잔으로 시작합니다. 육 일차 점심입니다. 오랜만에 먹는 과일. 저는 바나나, 사과, 수박을 정말 좋아해요. 육 일차 저녁입니다. 버터와 버섯을 넣고 소고기를 구워줬어요. 빈약한 덴마크 식단을 유지시켜주는 소고기. 고기는 행복입니다.
칠 일차 아침입니다. 칠 일차까지 질리지 않는 건 토스트와 블랙커피뿐입니다. 칠 일차 점심, 마트에서 사온 구운 치킨입니다. 이 정도만 먹으려고요. 닭다리 한 입 뜯으니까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. 칠 일차 저녁입니다. 토마토, 양배추, 당근, 양파를 넣고 야채 스프를 만들어요. 카레 한 스푼 넣어주고 약 십오 분간 끓여줬어요. 드디어 덴마크다이어트 마지막 식사! 푸짐합니다. 야채 스프는 기대했는데 노맛이네요. 이렇게 덴마크 식단 끝! 다음날 기대하면서 몸무게를 재봅니다. 칠십이 점 삼 킬로그램네요. 덴마크다이어트 전 칠십오 점 구 킬로그램, 덴마크다이어트 후 칠십이 점 삼 킬로그램, 칠 일 만에 총 삼 점 육 킬로그램 감량했어요. 덴마크다이어트 성공! 덴마크다이어트 칠 일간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으로 적절하게 야채를 섭취해 주어서 건강하게 다이어트 되는 느낌. 하지만 저염식으로 인해 어지러움증이 있었어요. 그럼 다음 보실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!